음, 어린이 녀석들 숙제 내준 거 잊지 않았죠?
네.
네, 네, 선생님.
네, 네, 선생님.
다음 주 월요일에 숙제 검사니까 꼭 해오세요. 자, 반장 인사하자. 공수.
공!
공수.
공수 선생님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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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났다. 얼른 집에 가서 정글에서 살아남기 봐야지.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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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도 정말 즐거운 하루였어. 내일은 토요일이라서 학교도 안 가는데 뭐하고 놀지?
밤바야! 주말에 놀 생각만 하지 말고 숙제부터 해!
으, 아, 맞다. 아, 숙제. 근데 숙제 뭐였지? 음, 아, 여기 있다, 알림장. 오늘 숙제가, 어, 장래희망에 대한 생각을 적어오세요. 응? 장래희망이라. 나는 아직 뭐가 되고 싶은지 잘 모르겠는데. 장래희망? 장래희망. 음, 아, 장래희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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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음, 드디어 일어나셨군.
아! 아! 당신 누구세요?
나는 꿈나라 최고의 꿈요정 은하신이다. 네가 원하는 직업을 꿈속에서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아주 착한 요정이지.
원하는 직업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고요?
물론 원하는 직업이라도 있는 거야?
음, 저는, 아! 아이돌 가수가 되고 싶어요.
음, 좋아. 너를 아이돌 가수로 만들어주지. 자,
아이돌,
아이돌 가수가 될 준비는 됐어?
어, 아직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어차피 아침이면 깨어날 꿈이니까. 네, 준비됐어요.
흠, 자, 그럼 꿈나라 우주선 가동!
아! 우와, 여기가 어디예요?
이곳은 대한민국 최고의 기획사 에스비엔터테인먼트의 연습실이지. 이곳에서 너를 최고의 아이돌 가수로 만들어낼 계획이다.
에? 이미 최고의 인기 아이돌 가수가 된 거 아니었어요?
아니, 나는 그 직업이 되게 해준다고 했지 최고의 인물이 되게 해준다는 말은 한 적이 없거든?
뭐야! 사기꾼!
이미 가수로 데뷔한 상태니까 네가 노력하는 것에 따라 인기 가수를 체험하게 될지 무명 가수를 체험하게 될지 정해지겠지.
그럼 인기 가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흠, 일단 네 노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해야겠구만. 음, 하! 자, 어디 한번 노래해봐.
어, 근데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응?
<laughs>
그런 정신으로는 최고의 아이돌이 될 수 없어.
아, 알겠어요. 부를게요. 제가 이래봬도 반에서 동요 부르기 대회 일 등을 한 몸이라고요.
오, 기대가 되는구만. 자, 그럼 어디 한번 해봐.
<clears throat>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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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둑이 방울 잘 울린다. 학교 길에 마주사.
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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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에휴, 아무래도 노래는 포기해야 되겠어. 너는 예능으로 살아남아야 되겠다.
어, 우리 엄마가 나 노래 잘한다고 했는데. 어, 알겠어요. 예능에서 인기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음, 요즘은 달리기나 양궁 같은 체육 예능이 인기지. 자, 그럼 체력 단련실로 간다.
알겠습니다, 요정님. 저 그런데
응?
배가 고파가지고 밥부터 먹고 하면 안 될까요?
이 어림없는 소리? 응? 인기 아이돌이 되려면 일 분 일 초를 아껴가면서 연습을 해야 된다고. 그리고 내가 한 가지 까먹고 말 못한 게 있는데,
어, 뭔데요?
각 직업에 해당 미션을 완료하지 못하면 넌 평생 꿈에서 깨어날 수가 없어.
말도 안 돼! 이런 게 어딨어요?
흠, 알겠으면 서둘러서 체력 단련실로 가자.
저, 저기요? 요정님?
짜잔! 이곳이 바로 최첨단 예체능 체력 단련실이다.
우와, 굉장하다.
앞에 있는 점프맵을 통과한 뒤 과녁에 있는 버튼에 화살을 쏘아 맞추면 통과다.
네, 요정님. 야, 최고의 인기 아이돌 초밤바가 간다! 호잇!
흠. 에이? 방금 떨어진 거냐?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빨리빨리 하도록.
알겠습니다. 야! 졌어. 아!
에이, 어리석은 녀석들.
아, 아닙니다.
<laughs> 이것도 못해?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응?
아닙니다. 저 할 수 있어요. 야, 초밤바가 간다. 응. 아!
더 빨리, 더 빨리!
와! 아!
더 빨리!
아!
어허, 느려가지고
아! 좋았어. 이야! 아!
형편없구만. 응?
아, 아니, 아닙니다.
형편없어. 응?
다시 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노래를 하겠어?
아닙니다. 아, 갈 수 있어요!
에헤이, 음.
할 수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이렇게 체육을 못했나? 아닌데.
에, 잘하는 게 뭐야, 잘하는 게. 응?
아, 체육 잘했는데.
아이돌 가수가 아무나 되는 줄 알아?
할 수 있어요. 저는 할 수 있어요. 으, 좋았어.
오호, 오호, 오호.
마지막, 마지막 도전이다. 야!
떨어지기만 해봐.
아!
오.
어머니, 이 한 발의 화살에 제 운명이 달려있습니다, 어머니.
보자. 어, 맞췄구만.
요정님, 요정님.
음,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열심히 했으니까 조금은 쉬게 해주지. 응.
와, 드디어, 드디어 밥 먹을 수 있다. 음, 무슨 맛있는 게 있을까? 연예인인데 완전 맛있고 비싼 거 많이 있겠지? 뭐야? 빵이랑 우유밖에 없잖아. 아, 무슨 연예인이 이래. 아, 그래도 하루 종일 연습한다고 반좀 배고팠으니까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에이. 자, 아, 역시 스누피 우유야. 피로가 좀 사라지는 것 같아. 맞다. 나 아이돌인데 인스타그램 같은 거에 막 사진 올리면 완전 댓글 짱 많이 달리는 거 아니야? 한번 올려볼까? 어? 어? 댓글 사진을 찍어볼까? 오케이. 사진 업로드 완료! 음, 이제 내 팬들이 다 완전 예쁘다고 막 칭찬 같은 거 완전 짱 많이 달리겠지? 어? 뭐야? 어? 벌써 댓글 올라왔네? 아, 어디 보자. 초밤바 완전 못생겼어. 예쁜 척 극혐. 얘는 재미도 없는데 방송 안 나왔으면 노래도 못하면서 개나 소나. 개나 소나? 뭐? 개나 소나? 와, 와, 자기들 얼마나 잘났다고 나한테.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그래. 그까진 노래 내가 잘해줄게. 내가 진짜 어? 최고의 가수가 된다 진짜. 일단 밥부터 먹고. 아,
미션이 도착했다.
아, 깜짝아.
흠, 뭘 먹고 있는 거야? 이런.
아, 아, 빵, 빵 좀 먹었어요. 아, 진짜. 아, 먹었으면 체할 뻔했잖아요.
미션이 도착했다.
미션이 뭔데요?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열리는 콘서트장의 객석을 가득 채워야 돼.
아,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열리는 콘, 네?
음흠.
오늘 저녁 일곱 시요?
미션을 완료하지 못할 경우 넌 깨어날 수가 없다는 걸 기억하고 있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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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시간이 없어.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홍보하러 가야 돼.
야야, 앨범 가지고 가야지, 앨범.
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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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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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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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앨범도 안 가지고 가. 응. 홍보하러 갑시다.
아, 빨리 구해야 돼. 아, 빨리 구해야 돼. 아, 저기요, 저기요, 혹시.
아유, 아유, 안 믿어요. 아유, 참.
네? 아, 아! 아, 그거 아, 아닌데, 그런 거 아닌데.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초밤바입니다. 제가 오늘 일곱 시에 첫 콘서트가 열리거든요. 이, 이거, 이거 제 앨범이에요. 아, 꼭 방문해주세요.
오, 어린 학생이 열심히 하네. 꼭 성공하길 바랄게요. 호호호호.
아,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 시간 얼마 안 남았지만 최선을 다해보는 거야.
음, 야. 자, 콘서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
어, 아, 아, 벌써 시간이.
어서 이동하자. 음,
아, 근데 걸어서 가나요?
음, 그럴 리가. 내가 요정이라는 사실을 잊은 것 같군.
그래요?
흠, 나와봐.
어?
얍!
우와, 대박. 진짜 요정님 맞으셨군요.
<laughs> 다시는 우나신을 무시하지 마라.
와, 신난다. 이거 타고 가야지.
가자. 야.
와. 으, 아, 성공하지 못했으면 어떡하지? 그럼 난 평생 이 꿈에서 깨어날 수 없는 건가? 아, 아이돌 가수라는 거 생각보다 너무 힘들고 그냥 현실로 돌아가서 가족들 보고 싶어. <laughs> 엄마, 아빠.
무대 오 분 전 대기해주세요.
냄.
아, 아, 어떡해. 어떡해. 사람 많이 안 왔으면 어떡하지?
흠, 너무 걱정하지 마.
요정님.
결과는 딱 네가 노력한 만큼 나올 테니까 말이야. <laughs>
그래, 맞아. 난 열심히 했으니까 분명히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응? 힘내라고 한 말이 아닌데. 음, 어쨌든 결과를 이제 확인하러 가볼까?
제발, 제발 이 꿈에서 깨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음흠.
성공이야! 아, 정말 멋진 경험이었어.
음, 어때? 원하던 아이돌 가수가 된 느낌은?
어, 방금 무대 올라가서 느꼈어요. 아이돌 가수라는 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진 직업이구나 하고요.
어, 그럼 아이돌 가수가 되기로 하는 건가?
그치만 이렇게 무대에 서기 위해서 밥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힘들어도 쉴 수가 없고 그리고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욕도 듣고 음, 아, 너무 힘들었어요. 음, 악플, 악플 달지 마! 어, 아! 아! 깨어났다! 잠에서 깨어났어! 드디어 현실로 돌아왔다고!
밤바야, 아침부터 소리 지르지 말고 내려와서 밥 먹어.
네, 엄마! 금방 갈게요! 와, 정말 엄청난 꿈이었어. 꿈속에서 경험한 일들 잊어버리기 전에 공책에 적어놔야겠다. 자, 직업, 아이돌 가수, 장점, 어, 무대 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다. 단점, 밥도 못 먹고 쉬지도 못한다. 열심히 해도 욕을 먹는다.
밤바야, 밥 다 식는다.
아, 네, 엄마! 지금 가요.